오늘은 입문 추천 이 단계 와인인 리슬링을 몇 개 추천해줄게. 리슬링은 독일, 프랑스, 호주, 미국 등 다양한 곳에서 재배하고 당도는 sweet부터 드라이까지 다양해. 아직 드라이한 와인이 부담스럽다면 꼭 직원한테 물어보고 구매하도록 해. 그럼 추천 시작! 첫 번째 와인은 음 엠엠엠 리슬링이요. 이름처럼 정말 음하고 감탄 나올 맛. 상큼한 사과향과 은은한 단맛이 매력적이야. 입문자한테 부담 없이 딱 좋아. 두 번째는 릴렉스 리슬링이요. 파란 병으로 유명한 이 와인은 청량하고 부드러운 단맛이 특징. 혼자 마셔도 안주 없이도 편하게 마실 수 있어. 세 번째는 샤또 생 미셀 콜롬비아 밸리 리슬링. 미국 워싱턴에서 온 리슬링이야. 복숭아, 꿀, 라임 풍미가 조화롭고 깔끔해. 달달하면서도 산미가 살아있어. 네 번째는 나의 리슬링이야. 독일 나해 지역에서 만든 와인으로 풍부한 꽃향기와 사과, 배 풍미가 좋아. 단맛보단 산미 중심이라 드라이한 리슬링을 맛보고 싶다면 추천. 다섯 번째는 시이츠 리슬링이야. 이름부터 재밌지? 라벨도 감성있고 맛도 가볍고 산뜻해서 인기 많아. 이 와인도 드라이한 와인이니까 참고하도록 해. 오늘은 화이트 와인인 리슬링을 추천해봤어. 산뜻하게 달달하게 오늘도 즐겁게 마시자.